18코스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오르막이네요. 자, 빨리들 오세요.
예.
자, 화이팅!
화이팅!
18코스 시작했습니다. 빨리 화이팅! 화이팅! 자, 올라오시고. 왜 안 오시지? 자, 18코스 시작했습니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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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쓰러졌어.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화이팅! 자, 가시죠.
어우, 멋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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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이래?
어이구, 조심. 흔들흔들하고, 그냥.
조심해야 돼.
응?
힘들어.
응.
저 마을.
그럴까요?
저 마을에 가면
여기 차까지 들어오네, 여기는.
그러니까
뭔가
여기는 뭐 다 있네요.
여기는 뭐 있어?
식당도 있고, 잘 데도 있고.
아, 그럼.
갈 때는 만만치 않을 것 같다.
이것도 무슨
여기도 좋네, 백사.
좋은데요? 어머, 해가 아주 너무 좋네.
개발하나 봐, 여기도. 오, 저 바위가 또 어떻게 저렇게 서 있냐.
밤에 칠포 해변까지 왔나요?
네.
아, 칠포까지 오는데
네.
와서
상당히 좀 힘들으셨죠? 그래도 뭐. 그래도 어제 가볍게 오셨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예.
아, 대단합니다.
어.
예.
그래서 어제 칠포 해수장을 와보니 숙소가 별로 마땅치 않더라고요.
예.
마땅치 않고 먹을 것도 없고 포항 관광인데, 그래서 좀 넘어오니까 여기 우리가
철이 없죠.
철이 없어가지고 철이 없는 사람들끼리 철 없는 바다에서 하룻밤 자고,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 봤더니 오늘 굉장히 춥다는데 전국이 꽁꽁, 예, 생각보다 됐고, 근데 여기 오다 보니까 먹을 게 항상 뭐 바다냄만 먹어야 하니까 입이 어때요?
철 없는, 예. 생각보다는 좀 추운 것 같습니다. 뭐, 나름 나쁘진 않았는데요.
예, 예.
그래도 오늘 아침에 그 라면 너무 좋았습니다.
아, 라면 최고.
예, 또, 우리,
라면 최고. 아, 우리 남 교수님이 라면에 그래도 남씨에 나자가 들어갔네, 비슷하게. <laughs> 그래서 우리 오늘 뭐 라면은 우리 김중명 대표가 아주 맛있게 잘 끓여주셔가지고 오늘은 화진포 해수욕장까지 동행을 해서 오늘의 마지막 2박 3일,
예, 예.
오늘 며칠이죠?
오늘이 18일,
18일.
2024년도 12월
18일.
12월 18일입니다.
12월 18일
18일 아침
7시
7시
7시.
예 18코스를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28분
출발합니다.
아, 18일 날 18코스.
출발합니다. 18코스.
18코스를
아, 우리 그러면 우리
예, 의미 있는,
오.
의미 있게 우리
예.
자,
18 크게 한번 외웁시다.
여기는 칠포 해수욕장.
7포,
아이,
칠포
7포.
18!
야, 올라온다. 일출.
일출.
위에, 구름 위에.
텐트는
아, 생각보다 좋죠?
바람만 안 불면 뭐 그렇게
그쵸.
괜찮죠.
음.
아, 진짜 이 찬란하게 광경. 어우, 어우. 오늘 18코스 3일차 마지막 날, 이번 해파랑길 참가한 거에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아, 아무 어떤 기대를 하고 오지 않았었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일단은 풍광도 좋고요. 또 이 그 넓은 바다를 보면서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아, 좋았네요.
네.
아, 다음에 또 참가하시겠습니까?
네, 기회가 주어진다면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18코스 3일차 마지막 날, 이번 해파랑길 참가한 소감 한 말씀 하시죠.
너무 너무 편안하고 너무 그냥 자연 속에서 동화되는 듯한 기분으로 이렇게 걸어서 너무 너무 평안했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참가하시겠습니까?
예예. 봄, 여름, 가을 참석해 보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알았습니다.
예. 네.
갑진년 새해를 보더니만 또 갑진년 또 해를 또 보내는 아쉬움도 또 있네요. 오늘 이걸 뭐 5월부터 우리 김종명 대표님하고 같이 이 해파랑길 770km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제 어느덧 이제 18코스까지 이렇게 왔어요.
이거 멸치래.
크네.
멸치가 이렇게 큰 거야.
멸치가 왜 이렇게 커?
아, 그래서 멸치 봐.
이야, 왕멸치네.
와, 이거 구워서 드시면 되네.
구워가지고.
이거 멸치래, 멸치.
멸치,
이거 고등어네.
고등어.
고등어,
이야, 진짜 어부신가 봐요. 아저씨가 아니에요?
사셔서 그냥 만드시나 보다.
이야,
이게 뭐라고? 청미리?
멸치.
이거 이제 이거는 청어래. 이거 한 마리만 청어. 그리고 나머지는 멸치.
이 나머지는 멸치가 커 이렇게?
네.
멸치를 이렇게 크나?
구워 먹으면 맛있답니다.
아, 예?
아,
김치찜 해 먹고, 아, 기가 막히겠네.
김치찜.
묵은지 딱 넣고.
예.
아, 예.
굉장히 아주 대담을 잘하십니다.
<laughs>
아, 저 원래 그렇습니다.
예, 예. 아이고. 여사님 여기 얼마나 사셨대? 여기서?
여기야. 오래 살았어요.
오래 사셨어요?
예, 여기
한 30년.
아, 이렇게 또 덮어놓는구나, 먼저.
포백이신 것 같아.
예.
아, 자녀분들이야 뭐 여기 없겠고.
아유. 이거 다 해갖고 자녀들 보내주시려고 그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야, 또 그것까지 다 알고.
딱 보니까 그러셔.
아이고, 어떻게 그런까지 알았어? 그 숙제를 그거
아, 예? 아.
돈이 없어, 저게.
이야, 갈매기들이.
아이고.
그렇게 해서 안 날아가고.
이거 파도가 세집니다. 응?
파도가 셉니다.
몰려와야지. 큰 거 하나 몰려온다.
몰려옵니까?
예, 어우, 약간 작습니다. 아, 예. 동영상만 찍어야지. 이게 녹조 아니야, 녹조.
바위 색깔이,
아니, 녹조가 이렇게 색깔을 바꿔준 거야. 동해안도 녹조가 생기잖아. 그러면 이제 양식도
사람들이 많이
사람들 이렇게 많이 낚시하러 왔어.
오,
차들이 이게 다 낚시하러 온 차들이네. 우와.
응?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
응.
있네. 야, 전어가 여기 있어. 전어? 전어도 엄청 커.
전어?
이게 흑전어라 그러거든요.
네?
잡으셨네?
가을철에 롯데 나오면 최고 맛있는 거예요.
이거,
수도
잡으셨어요.
저 파는 거보다가 있죠.
예, 그러면은,
지금 먹는 게 제일 맛있다는 거야.
아니,
전어?
야, 동해안에서도 전어.
그 횟집에 파는 거는 조금 한 거잖아요.
예.
거기가 이거는
그러면
전어야, 전어?
흑전어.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뭐 한대잖아.
근데 동해안에서 이렇게 전어가 이렇게
그, 바뀔 수도 있죠.
대단합니다.
전어철인가 보다, 지금이.
저 자리가 좋은 자리인가 보네.
응?
전어 아직 여기는 없는데.
이건 뭐야?
이게 저기 전어 잡는 여긴가 봐.
어? 이렇게, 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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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잡았네. 어이구. 야. 야.
어떻게 낚싯바에서 싹 빠져요, 어떻게?
야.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빠져요?
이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회 떠먹으면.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
어머, 어머.
어?
전어야. 아, 때깔이 좋다.
아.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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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몇 마리 잡으신 모양인데?
지켜드려, 지켜드려. 네.
아이고, 전어 울르는 거 아니야, 전어?
어.
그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그 해파랑길 걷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아, 하면서 이제 기록 남기면서 이제
아, 거기서 지금 부산에서 여기까지,
우리 이제 유튜브 하는데 그거 촬영한 줄
아, 예, 뭐,
예, 촬영도 합니다.
알고
멀리,
아유, 맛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인터뷰도 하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조사리 해변이죠?
<laughs>
예, 예, 예. 조사리, 예, 예,
조사리.
예.
여기가
아,
맞습니다.
전어가 많이 잡히나 봐요.
예,
한
저희가 지금
아,
보름 15일 동안 잡혔어요, 여기.
부산부터 올라오는데,
전어 많이 잡으면 하루에 한 30마리도 잡아요.
근데 사장님들은 전어가 어디 있습니까?
아, 100마리는, 예, 우리는
100마리도 잡을 수 있다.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예, 다 먹었어요.
예.
다 드셨습니까, 벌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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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로 해서 드시고 매운탕 드시는 거네요.
<laughs> 예, 예.
오늘은 저는 별로 안 잡혔어요.
대단하시지요?
예.
예, 아유, 대단합니다.
<laughs> 예.
아, 자, 이거 좀,
소주도 한 잔씩 하시고,
예.
야, 이거 꿀맛이겠습니다.
소장 하실랍니까? 소장 드릴까요?
꿀맛이겠습니다.
부산 갈매기.
아이고, 부산 갈매기.
예, 아, 갈매기, 갈매기,
예.
이야.
갈매기.
촬영해 보이소.
네.
<laughs> 이 소주를 사왔다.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우리 대구서.
대구서.
대구.
대구, 야, 이거.
예.
잔치 벌어주셨네.
아,
조사리 해변.
야,
저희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예.
조사리 해변, 조사리.
아이고, 멋지십니다.
조사리 해변?
예, 예, 저 전어 전문, 여기 전어 많이
멋지지요?
네.
잡히는 곳인가
진짜.
아이고, 인생 뭐 있습니까?
봐요.
이런 게 최고의 행복이시죠.
약속만 전어 이런 거 하면 30마리 잡아야.
배가 없어가 소주를 못 드리겠다. 아이고.
아,
네?
아, 괜찮아요.
예.
예, 친구분들 이렇게,
저쪽에는 회 처먹더라고, 저쪽에 회.
예.
정말
해쳐 먹어요.
<laughs> 좀 부럽지요? <laughs>
엄청 부럽습니다.
아, 여기도 하셨구나, 회를.
그러지요?
예.
아, 참 대단하시다.
아,
예. 하여튼, 좋은 여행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오늘 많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많이 잡으십시오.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창곤의 박사의 고향 화진포 해수욕장을 동영상으로 찍으라고 해서 찍었습니다. 근데 팻말이 저 건물 쪽에 있을 것 같죠?
예.
요 건물 근처에 를 마무리하고 여기서 19코스를 가는 길목입니다.
방향을
이렇게 해놨네?
반대로 해놨어야지. 위험한데.
이가리, 조사리에서 <laughs> 전어를 잡는 낚시 하시는 분들을 만났는데 이 구간이 상당히 또 힘들더군요. 몽돌 해변이라. 그래서 화진 해변까지 장장 약 20km. 오늘 아침 일찍 6시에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완주를 해서 기쁩니다. 저기 한 말씀 하시죠.
무탈하게 이 2박 3일 코스를 완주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예.
자, 오늘 같이 함께 하신 우리 대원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대신 또 화이팅 하는데 우리 남재경 교수님 은퇴하시고 이거 첫 도전인데
다리는 무겁지만 마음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야.
아, 화이팅! 19기.
발가락에 그래도 뭐 콩알 하나 넣어갖고 다니니까 괜찮죠?
그래도 그 이상 안 하니까 다행이에요.
아이고 몸도 약한데.
그 이상.
끝까지 잘 완주해 주셔가지고
자,
그러니까
멋지십니다.
여기는 화진 해수욕장 18코스 끝 마무리.
끝. 마무리.
이어서 19코스 시작의 지점입니다.
예.
네.
자, 오늘 우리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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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 take it up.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 take it up. Tell you want, tell you want, tell you want, tell you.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 take it up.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 take it up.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 take it up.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up.